안녕하세요. 한국사 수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고대국가의 통치체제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오늘도 성취 기준과 성취 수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고대국가의 통치체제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고, 세 번째로 삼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통치체제를 정비해 나갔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마무리할 거고요. 참고로 삼국의 통치체제 할 때 가야연맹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이런 목차를 잘 기억해두고 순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성취 수준입니다. 성취 수준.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고대 국가의 구체적인 특징들을 알아봤었는데, 오늘은 이 삼국시대에 삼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해 나갔는가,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였는가, 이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한번 <clears throat> 적용을 해보는 거죠. 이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연맹 단계를 거쳤었는데, 연맹 단계에 존재했었는데 어떻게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했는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성취 기준은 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험을 앞두고 공부할 때 이 성취 기준을 염두에 둔다면 훨씬 더 이해가 쉬워질 것입니다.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국가 발전 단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군장국가에서 연맹국가를 거쳐서 중앙집권국가로 발전한다. 여기서 중앙집권국가로 발전했던 나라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죠. 이 세 나라가 어떻게 중앙집권국가가 되었는가? 중앙집권국가로서 요건 크게 네 가지가 있죠. 왕권의 강화, 통치체제의 정비, 율령의 반포, 불교 공인이 있습니다. 먼저 왕권의 강화 경우에는 이제부터 왕위의 부자 상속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왕위의 부자 상속. 그 전까지는 형제들에게 지배자의 그 자리가 돌아간다면 이제는 국왕의 한 계통에서 지속적으로 왕위를 이어나가는 거죠. 두 번째로 통치체제의 정비가 있습니다. 이제 행정적 성격의 귀족 집단으로 각 부의 군장들이 행정적 성격의 귀족 집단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관등 조직이 만들어지고 관등제가 도입이 되고 공복이 도입이 됩니다. 관리들이 일을 할 때 입는 일종의 관복 같은 거죠. 그래서 완벽한 위계 질서를 세우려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 율령을 반포하였습니다. 율은 형법이고요. 율은 형법이고 령은 행정법을 의미합니다. 행정법. 그래서 성문법에 따라서 국가를 통치하는 체제를 갖추기 시작하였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불교를 공인하였는데 이 당시에 불교를 들여온다는 것은 당시에 최신 유행을 들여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건축기술, 예술, 불상, 종교적 교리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종교 하나를 들여옴으로써 국가의 발전을 도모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왕실의 권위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이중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집권 국가의 특성 네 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항목을 보면서 이제 삼국을 구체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 이제 구체적인 왕들을 이렇게 한번 나열을 해봤습니다. 고구려는 태조왕, 소수림왕, 장수왕, 백제는 고이왕, 근초고왕과 침류왕, 그 다음에 무령왕이 있고요. 신라는 내물왕과 법흥왕, 진흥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왕들을 한번 알아볼 겁니다. 먼저 고구려부터 알아볼게요. 자, 먼저 이제 태조왕인데요. 여러분 제가 이 퀴즈를 낸다면 이 태조라는 이 이름은 어떤 사람에게 붙인 이름입니까? <clears throat> 이 사람, 이제 보통 태조는 나라를 처음 세운 사람에게 태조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렇다면 이 태조왕이 고구려의 초대 왕이냐? 그건 아니에요. 이 사람은 6대 왕입니다. 6대 왕에게 태조를 붙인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그러면 이 태조왕 했던 일을 들어보면 이 사람에게 태조라는 이름을 붙인 것도 은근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고구려가 정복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고구려가 정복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 옥저를 이제 정복하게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바로 왕의 독점 세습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죠. 왕의 독점 세습, 계루부 고씨를 중심으로 이제 고구려가 왕위를 이어나가게 된다는 거죠. 아까 우리 맨 처음 했던 왕권 강화가 여기 해당이 되죠. 그래서 꼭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로 중간에 고구려가 국가적인 위기를 맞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 와중에 누가 등장하였느냐? 소수림 왕이 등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소수림 왕은 상당히 중요하죠. 왜 중요하느냐? 바로 여기 있는 중앙집권 국가로의 조건을 모두 충족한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불교를 수용하였고 불교를 수용하였고 율령을 반포하였으며 태학을 설립하였다. 불교를 수용했고 율령을 반포했다는 건 앞에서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태학을 설립하였는데요. 이 태학은 국립교육기관이에요. 국립교육기관. 그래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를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정부 조직법상 교육부가 정부 서열 2위예요. 그만큼 인재를 길러낸다는 게 국가 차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일인 거죠. 그래서 태학을 설립하여 중국의 영향으로 이 태학을 설립해서 유교경전을 가르쳤었습니다. 참고로 지방에는 경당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지방의 이제 백성들에게 활 쏘는 방법 등등을 가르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소수림왕의 개혁을 바탕으로 광개토대왕 때 이제 활발한 정복 활동을 전개하였고요. 그 다음이 장수왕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장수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의미가 맞습니다. 실제로 되게 오래 사셨어요. 약 98세까지 사셨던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장수왕의 뒤를 손자가 계승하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아들이 아버지보다 먼저 사망했어요. 아버지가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여튼 이 장수왕 때 중요한 건 바로 이제 고구려가 남진 정책을 폈다라는 겁니다. 왜 남진 정책을 폈느냐? 일단은 고구려가 그 이전에 광개토대왕 때 북쪽으로 영역을 많이 확장한 상황이었고요. 그 다음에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경제력이 뒷받침이 되어야 됩니다. 고구려가 군사력은 강하지만 삼국을 통일하지 못했던 이유로 경제력을 꼽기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기존의 고구려의 수도였던 국내성의 귀족들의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남진 정책을 전개한 부분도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수도를 평양으로 옮기고요. 그 다음에 백제의 근거지였던 한성을 점령함으로써 한강유역을 장악하게 된다. 그래서 장수왕 때가 고구려의 최전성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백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백제는 한강유역에서 출발했고요. 한강유역에서 출발을 했고, 그리고 백제는 다른 나라들과 비교하면은 왕권이 약한 편에 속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제 항상 귀족들의 견제에 시달렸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점을 좀 염두에 두면서 한 명씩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고이왕입니다. 고이왕 때는 이제 백제가 한강유역을 확실하게 장악하게 됩니다. 비록 한강유역에서 출발하긴 했지만은 기존의 크고 작은 나라들을 와 이제 경쟁을 했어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고이왕 때 한강유역을 완벽하게 백제의 것으로 만든 거죠. 그 다음에 한군현과의 경쟁을 통해서 성장해 나갑니다.
전에 한이 고조선을 멸망시키면서 그 지역을 통치하기 위해 설치한 행정구역이 바로 한군현이에요. 다만 백제가 기록이 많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율령을 언제 반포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고이왕 때 했을 것으로 일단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만 백제는 관등 조직은 명확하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16개의 관등 조직이 구성이 되어 있었다. 그 다음에 관리들에게 공복을 입을 것을 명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초고왕과 침류왕, 이제 이때 백제가 이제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근초고왕은 다양한 지역에서 정복활동을 전개하였고요. 그 다음에 침류왕의 경우는 이제 불교를 받아들였죠. 우리 여기 보시면 불교 공인이 있습니다. 공인을 하였다, 수용하였다 다 맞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중간에 백제가 위기를 맞은 적이 있습니다. 이 중간에 백제가 위기를 맞았는데 무슨 위기냐? 한강유역을 고구려에게 상실한 거죠. 우리가 바로 앞에 장수왕 시기에 고구려가 백제로부터 한강유역을 빼앗았다는 내용을 배웠었어요. 이건 되게 타격이 큰 거죠. 백제 전체 역사를 통틀어 봤을 때 한강유역의 한성에서 자리 잡았던 기간이 웅진, 지금의 공주죠. 사비, 지금의 부여예요. 여기에 있었던 기간보다 훨씬 깁니다. 훨씬 길단 말이죠. 그러니까 근거지로서 오래 자리를 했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를 상실했다는 거는 백제에겐 큰 위기라는 거죠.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동성왕 때는 나제동맹을 결성했고요. 중국 남조와 외교를 통해서 고구려를 견제하고자 하였고, 무령왕 때는 이 22담로를 설치하였는데 목적은 바로 지방을 견제하기 위한 거죠. 지방 세력을 견제한다라는 목적에서 22담로를 설치하였다. 그래서 한강유역을 나중에 지금 여기 또 여기는 이제 성왕 때인데 성왕은 엄밀히 말하면은 나중에 신라에게 상실하게 됩니다. 신라에게 상실하게 된다라는 점. 그래서 백제의 고이왕, 근초고왕과 침류왕, 그 다음에 무령왕 했던 역할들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신라입니다. 신라는 고구려 백제랑 비교하면 좀 특징이 있어요. 처음부터 왕의 칭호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등의 명칭을 썼죠. 거서간은 귀인, 차차웅은 제사장, 이사금은 연장자, 계승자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있는 내물왕도 엄밀히 말하면 내물 이사금으로 봐야지 맞는 거죠. 근데 편의상 왕으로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내물왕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김씨의 독점적인 왕위 세습권 확립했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얘기죠. 요거 얘기. 그리고 국왕의 칭호를 바꿨어요. 뭐로 바꿨느냐? 마립간이라고 바꿨습니다. 마립간으로 바꿨는데 이 마립간은 여러분 교과서에 보시면 신라 왕호 변천이 나오는데 대수장을 의미해요.
그래서 거서간으로부터 마립간까지 오는 요 과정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국왕의 이미지와 이제 일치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지증왕 때 국호를 신라로 확정하고 왕의 칭호를 사용하기 시작하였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법흥왕과 진흥왕입니다. 일단 법흥왕의 경우는 삼국의 통치체제 정비, 중앙집권국가 요건에 가장 잘 부합하는 사람이에요. 불교를 받아들였는데 신라는 고구려 백제와 비교하면 불교를 좀 어렵게 받아들인 케이스입니다. 귀족들의 반대가 상당히 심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래도 결국엔 받아들여서 불교 문화를 키워냈죠. 두 번째로 이제 율령을 반포하였고요. 그 다음에 공복을 제정하였습니다. 위에 있는 조건들과 이제 부합하고 있죠. 그 다음에 금관가야를 정복하면서 신라의 영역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흥왕 때 이르러서 최전성기를 맞이하게 되는데 화랑도를 개편했습니다. 국가조직으로. 그래서 나중에 삼국통일전쟁 같은 경우에 화랑들이 많이 참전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나제동맹으로 회복했던 한강유역 중에서도 한강 하류를 백제로부터 빼앗아 옴으로써 한강유역을 장악하게 되었고, 그래서 신라가 신라의 우위를 만들어내게 한 것도 진흥왕의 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물왕, 법흥왕, 진흥왕의 이런 활동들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가야연맹이 맨 앞에 나왔었는데 가야연맹은 그동안 얘기를 안 했었죠. 그럼 가야연맹은 왜 어떻게 된 거냐? 가야연맹은 연맹왕국 단계에서 그쳤습니다. 연맹왕국 단계에서 그쳤는데요. 일단은 가야연맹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전기가야연맹이 있고 후기가야연맹이 있습니다. 전기가야연맹은 금관가야, 지금의 김해고요. 대가야는 지금의 고령지방에 있었어요. 어느 가야가 중심이었냐에 따라서 전기가야연맹과 후기가야연맹으로 나눌 수가 있다. 그렇지만 이제 전기가야연맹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 공격으로 세력이 위축됩니다. 가야가 신라를 공격하는 와중에 광개토대왕의 침공으로 세력이 꺾이게 되죠. 그래서 연맹의 맹주가 금관가야에서 어디로 옮겨가느냐? 대가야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도 대가야는 백제와 신라의 압박에 계속 시달렸고요. 결국에는 신라에 의해서 금관가야가 대가야가 멸망하면서 가야연맹은 완벽하게 신라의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때 가야 계열 사람들이 많이 활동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김유신이 있습니다. 나중에 대면 수업할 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그래서 가야연맹은 어떤 여섯 개의 가야가 연맹을 구성하고 있었는데 어느 하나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긴 했으나 이렇게 이게 중앙집권 국가로까지 연결되지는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집권 국가 요건은 크게 네 가지: 왕권의 강화, 통치체제의 정비, 율령의 반포, 그다음 불교 공인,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이 조건을 충족하는 왕들은 각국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일단 고구려의 경우는 태조왕, 소수림왕, 장수왕이 있습니다. 태조왕의 경우는 왕의 독점 세습을 이끌어냈다는 거, 계루부 고씨가. 그 다음에 소수림왕은 위의 조건들을 많이 충족하고 있죠. 불교를 수용하였고 율령을 반포했다는 거. 그 다음에 인재들을 길러내기 위해서 태학을 설립하였다. 태학을 설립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장수왕의 경우는 남진정책을 통해서 한강유역을 장악했죠. 고구려가 한강유역을 차지한 건 5세기입니다. 그 다음에 백제 같은 경우는 아예 한강유역에서 출발했죠. 고이왕 때 한강유역을 백제의 것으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기록은 남아있지 않지만 율령을 이때 반포했을 거로 추정을 하고 관등제와 공복을 도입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초고왕과 침류왕, 활발한 정복 활동을 펼쳤고 침류왕 때 이제 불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이때가 이제 4세기, 이때가 백제 전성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간에 장수왕에게 한강유역을 빼앗기면서 위기를 맞았었고요. 무령왕 때 22담로를 설치하여 지방 세력을 견제하면서 다시 한번 백제를 일으키려고 했었죠. 나중에 성왕 때 이제 성장을 했지만은 나제 동맹이 깨지면서 이제 다시 한번 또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신라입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물왕 때 기틀을 잡아나가기 시작했는데 경주 김씨가 중심이 돼서 독점적으로 왕위를 세습할 수 있게 되었다. 그 다음에 신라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왕의 칭호를 쓰지 않았었죠. 거서간, 차차웅, 이사금, 마립간을 거쳐서 지증왕 때 이제 왕의 칭호를 사용하게 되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법흥왕이죠. 법흥왕, 불교를 수용하고 율령을 반포하였으며 공복을 제정하였다. 그리고 이때부터 가야를 신라의 영역에 편입시키고자 금관가야를 정복하였고 진흥왕 때 이르러서 화랑도를 국가적인 조직으로 개편을 하였고 한강유역을 장악하였으며 진흥왕 때 완벽하게 가야 영역 전체가 신라의 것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삼국통일할 때 이 가야계 인물들이 활약을 하게 되죠. 자, 반대로 가야연맹은 앞서도 얘기했지만 연맹왕국 단계에서 그쳤다라고 했죠. 연맹왕국 단계에 머물렀다라는 거. 6개의 가야가 존재했었고 어느 하나가 맹주를 자처하긴 했으나 이게 중앙집권국가로까지 연결되지 못했다. 그래서 전기가야연맹의 경우는 금관가야가 중심이었고 후기가야연맹은 대가야가 중심이었다라는 거. 다만 이제 전기가야연맹 같은 경우는 고구려군의 공격으로 세력이 많이 위축되었고요.
후기가야 연맹의 경우에는 나중에 신라에 의해서 금관가야, 대가야가 멸망하게 되면서 신라에게 완벽하게 귀속이 되게 됩니다. 나중에 앞서도 얘기했지만 가야계 인물들이 나중에 삼국통일전쟁 당시에 많이 활약을 하게 되는 거죠. 가야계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중앙집권국가 요건이 네 가지가 있지만 이거를 실현시키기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점에서 삼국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정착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가야연맹과 사례와 비교해 봤을 때 삼국은 상당히 효과적인 방법으로 중앙집권국가를 만들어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오늘까지 고대국가의 통치체, 고대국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어떻게 통치체제를 정비했는가를 알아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누가 한반도의 주인이 될 것이냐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등장한 남북국 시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꼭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